자, 오늘은 영의 부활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기독교 최고의 기념일인 부활절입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의학적으로 완전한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는 기쁨의 날입니다. 오늘 이처럼 기쁜 날, 우리는 새롭게 구세군의 병사로 태어나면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다섯 분과 성도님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 부활하신 예수님의 커다란 사건이 사실이라 여기 계신 분들에게 말씀으로는 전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증거가 성경밖에, 성경밖에 없기에 말씀으로만 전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살아있어서 성도님들의 감정에 깊은 감동을 느끼게 하여 새로운 신앙세계로 접근에 이를 수 있도록 해주실 것으로 믿고 믿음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저의 짧은 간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 스스로 주장하는 간증이지만 저는 수많은 부흥회를 참석하였고 마침내 어느 날 부흥회를 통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체험을 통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교회를 수십 년 출석하였지만 나의 만족을 위한 교양 위주의 교회 생활이었지 결코 신앙생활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나름대로 논리적이고 체계화되었고 내용 연결 부분들이 역사적으로 흐름에 따라 사실을 근거로 쓰여진 성경을 완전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믿고 의지하는 정도로 교회를 출석하였습니다. 오랜 교회 생활 중 각종 부흥회 참여, 성경 공부 참여, 선교 참여 등 전반적인 교회 활동 참여로 신앙은 없었지만 교회 생활에 적극적이지도 않았지만 그렇게 활동적이지도 않는 뺀질형으로 사회생활과 교회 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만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목회자와는 불가근, 불가원이라는 저 나름대로 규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두 가지 커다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목회자와 너무 가까워지면 제가 신앙심이 없는 것이 밝혀질까봐, 그리고 너무 많은 일을 시킬까봐 걱정하며 상당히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저에게는 목회자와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커다란 부담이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저는 교회 스태프로 오랜 시간 동안 어쩔 수 없이 목회자와 가까이 있으면서 목회자와 친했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목회자를 더 흉보고 안 좋은 관계로 변하는 상황이 반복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랜 시간 동안 목회자들이 겪는 다양한 스트레스, 스트레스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목회자도 별 수 없는 사람들이구나 경험하면서 목회자도 한 인간임을 알았기에 차라리 거리를 유지하며 목회자를 존경하는 것이 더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저만의 교회 생활 중 잘못된 것임에도 상당한 시간을 지켜온 나름대로의 불가근 불가원이라는 규칙이었습니다. 이 변하지 않을 듯 견고하게 굳어진 저만의 규칙이 깨진 것이 바로 성령 체험이었습니다. 저는 믿음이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음에도 성령을 웬만큼 믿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창세기만큼은 도저히 이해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시고 노아의 홍수 등등 눈으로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는 저의 성격과 학교에서 진화론으로 무장된 저로서는 창세기만큼은 각 나라의 탄생 설화처럼 기독교의 탄생 설화로만 이해하였습니다. 하지만 성령 체험을 통하여 저스로 욥기에 나오는 사단을 경험해 보았으며 사단의 존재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면서 저는 진실로 하나님의 존재와 그토록 이해하기 힘들었던 창세기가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에 이해하지 못하였던 부분들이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가슴속에서 저에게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은 믿음으로 들으니 창세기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창세기를 이해하시려는 분들이 여기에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창세기를 이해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결과는 신앙을 가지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학 위에 과학 위에 종교가 있는 것이고 종교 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다른 말로 설명드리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분석하고 알아가기 위해 수학과 과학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과학은 창조가 아니라 발견 또는 발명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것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확인하고 그 방법을 사용하여 무언가를 만들어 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논리와 사고를 퇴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세계를 느끼고 교통할 수 있는 새로운 단계로 이끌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만 믿었던 나 자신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와 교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를 우리는 영안이 떠진다고 합니다. 논리적 사고의 지배를 받던 나의 내적 세계가 초자연적인 영적 세계로 확장되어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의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령 체험을 통해 아주 작은 삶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목회자들과 친해지고 가까이 하였습니다. 멀리서 존경하는 것도 좋지만 가까이서 위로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함께 교회를 일구어 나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라 마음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가 그토록 갈망하던 저만의 인생 계획을 모두 내려놓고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빈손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듭난 신앙인으로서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제가 알고 가깝게 지내왔던 분들의 격려도 있었지만 저와 거리를 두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때늦게 신학교를 가야 한다고 하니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 도움을 요청하면 부담이 될까봐 일찌감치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을 것이라 판단하셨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신학교에 들어간 이후 등록금, 아이들 교육비, 생활비 등등 그 어떠한 것으로도 저희 가족들이나 지인들에게 도움을 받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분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자신들이 경험하였다는 간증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이 저 자신의 부활의 간증입니다. 저는 이 체험을 통해 교회 출석자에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이 체험은 제가 특별해서 경험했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 교회에서 즐겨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교회에서 엄청 뺀질이들만 골라서 쓰신다는 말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꼭 뺀질이들은 새겨 들으셔야 합니다. 성령 체험은 간증이지 절대 자랑이 아닙니다. 간증을 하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즉 영적 부활을 체험하기 위해서 돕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많은 간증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을 통해 간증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정치적, 종교적, 신념적으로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로 예수를 버렸지만 지금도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예수를 믿으면 온갖 협박과 테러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로 돌아오지 않는 개종자들을 끝내 살해하고 있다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믿기십니까? 같은 민족, 같은 국민끼리임에도 자신들이 죽였던 예수를 믿는다 하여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치 않고 지금도 사울과 같은 자들이 기독교로 개종한, 개종한 자들을 암암리에 찾아나서 죽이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현실입니다. 계속해서 부활의 세상이 이어지고 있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활의 세상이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는 매우 슬픈 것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육체는 죽임을 당하고 영으로만 부활하고 있다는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살아있는 육체를 통해서 영의 부활을 체험하는 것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실에 적합한 종교라 믿습니다. 다행인 것은 그나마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아무 해를 받지 않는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설마 여기서 예수를 믿는다고 테러를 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님들은, 성도님들은 예수를 원 없이 원 없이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성도님들은 예수가 부활 승천하신 것도 다 알고 계시고 예수가 승천하시며 우리와 일대일로 개인적으로 만남을 주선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들 가슴 속에 새겨놓으신 것도 잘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언제 어디서 만나더라도 우리는 그분을 환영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지금 갑자기 우리 예배가 너무 거룩하고 은혜롭고 뜨거워서 예수님께서 성도님들의, 성도님들의 신앙을 격려차 지금 저 뒷문에서 이 예배당에 들어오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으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하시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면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떠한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일단 예수님을 본 적이 없기에 진짜인지 가짜인지 도마처럼 예수님의 못자국을 확인하도록 한다. 무조건 이건 사기야 하며 외치면서 요즘 세상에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는 거야 하며 밖으로 나가버린다.
그래도 나는 독실한 신앙인이니까 일단 무조건 이분이 예수라고 인정하고 최대한의 마음으로 환영한다 등등. 우리 성도님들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맞이하시겠습니까? 이 질문들이 올바른 질문이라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드린 이 질문에는 부정적인 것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원죄로 인한 믿지 못하는 마음이 숨겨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수인지 아닌지도 모르게 의심하는 것은 당연한 우리 인간의 마음이라 틀렸다 할 수 없다, 틀렸다 할 수 없다 주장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앙인들은 원죄라는 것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아담의 불순종의 죄와 그로 인하여 우리가 죄의 성향을 물려받았다고만 믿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우리가 알고, 이, 알고 있는 이 원죄는 후천적 원죄에 속합니다. 선악과를 먹고 난 후의 죄이기 때문에 원죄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원죄의 개념을 하와가 사단인 뱀의 꼬임에 넘어갈 수 있었다는 것은 이미 선악과를 먹고 싶은 충동을 가지고 있었고 아담이 하와가 준 선악과를 받아먹은 것 또한 이미 선악과를 먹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마음속 깊숙이 숨긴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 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생각을 숨기고 비밀로, 비밀로 하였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것을 원죄라고 말씀드리고 있었습니다. 이 원죄로 인해 설사 지금 우리 자, 이 자리에 예수가 계셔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려 이곳에 임재해 계셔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슴속에 하나님과 일대일로 교제를 가질 수 있는 보혜사 성령께서 존재함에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부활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신 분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이곳에 계심을 느낄 수 있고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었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참 마음으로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믿음이 확실한 우리 마음에 내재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소유한 믿음을 외부로 표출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외부로의 표출은 내 몸은 죽을 수 있어도 내 영은 영원하다는 것을 믿으며 나의 육체가 흙으로 돌아갈 때 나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이처럼 영원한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또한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살아서는 육체가 살아있다는 단순하게 육신의 생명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살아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다시 산 자만이 진정한 의미에서 부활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이 경험하게 되는 영의 부활입니다. 이 영의 부활을 성도님들 모두 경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저는 성령 체험하기 전 찬양을 크게 하는 것이 창피했습니다. 또한 찬양을 너무 많이 하면 지루하거나 어 이렇게 찬양을 많이 해야 돼 하는 것인가 저의 스스로 반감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너무 오래 하는 것이 못마땅하였습니다. 기도를 큰 소리로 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티낸다 핀잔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왜 교회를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가야 하는지 성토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새벽 예배를 만들었냐고 괘씸하게 생각하기도 하였습니다. 왜 이리 주일 친교 담당은 빨리 돌아오는지 짜증을 내기도 했습니다. 왜 교회는 일을 시키고 뻔뻔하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담임 목사의 설교가 왜 이리 긴지 시간이 아깝다고 투덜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령 체험 이후 이 많은 불평, 불만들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영의 부활을 통해 거듭나면서 제가 보는 세상은 그대로인데 제 영이 변화했기에 부정적보다 긍정적 마음으로 변하였고 불평, 불만을 하더라도 해결점을 찾으려 노력하였고 완벽하진 않지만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저의 얘기를 많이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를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였기에 거짓없이 성도님들에게 간접 경험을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만이 부활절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이 우리에게 부활절이고 매주 매주 예배가 부활 예배라 믿습니다. 저는 느낍니다. 찬양을 하며 예수님을 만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도 시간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시는 것도 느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성도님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강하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예배를 통하여 부활의 사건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상의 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교회 삶, 신앙의 삶도 열심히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각자 혼자서는 힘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함께 신앙의 공동체로서 협력하고 선을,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서로가 인내하고 섬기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반드시 영의 부활을 통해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성도님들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기념하는 예배를 통해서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꿈꾸셔서 거듭난 신앙으로 재탄생하시는 우리 핸더슨 한마음 구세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